이게 돼야 돼, 재홍아. 이게. 근데 자세는 잘 됐는데? 봐봐.
되는데요, 저도?
자세는 됐는데 이렇게.
조금 조금 쉽게 오징어 해봐요.
이거 두 개가 부딪히는 연습을 해야 돼.
오징어 싫어요.
부딪히는 연습을 하래. 그럼 요건 쉽다.
자.
고기.
아, 아니, 거부는 없어. 이러다 흘려, 항상.
오징어는 고기인데 왜?
네가 좋아하는 그거 오징어야. 양념한 거야.
응, 너 좋아하는 오징어야.
할머니 집에서 먹던 거 있지?
자, 쉬운 거. 멸치는 숟가락으로 퍼먹어. 너무 작아.
그리고 아빠, 거기
네.
돌짜다.
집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안 올려줘도 돼요?
네.
그러면 재영이 인기 없어질 텐데.
그러네.
<laughs> 뭘 그러네.
찍고 있어요?
예.
편집해주세요.
네. 오, 잘한다. 오. <laughs> 그게 뭐야? 그럼 뭐 하는 거예요? 설마 윙크야, 그게? 윙크? 오, 윙크. 됐어. 그만해.
이게 무슨 윙크인지 알아요?
무슨 윙크인데요?
노래 윙크예요. 진짜 엄청나죠?